안녕하십니까. 궁장기를 만들어 보급하는 한국장기연맹의 전제황입니다. 제가 궁장기를 만들어 보급하게 된 것은 우리 민족을 멸망시킨 중국 한나라의 속국문화인 한초장기에 기물의 점수를 매겨 점수제 장기를 만들어 우리 장기의 본질을 해설하여 기형장기가 됐기 때문입니다. 이 문제로 인하여 장기계는 혼란을 초래하여 장기가 발전할 수 없는 관계로 장기를 통일 발전시키기 위해 궁장기를 만들어 보급하게 된 것입니다. 중국의 한나라는 우리 민족만 멸망시킨 게 아닙니다. 우리 민족의 정통장기인 궁장기를 훼손해서 오늘날 기형장기로 만들었습니다. 세계 모든 나라 장기는 진급이 있고 왕이 왕을 잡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 장기만 유독 진급도 없고 왕이 왕을 못 잡게 되어 있습니다. 그 결과로 성패가 불분명한 장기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듯 우리는 이 장기의 본질을 찾고 우리 장기 역사를 광복해야 됩니다. 우리의 궁장기의 장기판과 장기하를 살펴보면 그 우주를 담고 있고 천문과 역사, 민족혼을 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세계 어느 나라의 장기에도 우주를 품고 있는 심오한 장기는 없습니다. 우주와 인류 역사를 품고 있는 우리 장기야말로 세계의 모든 장기의 모태인 것입니다. 이렇듯 훌륭한 우리의 궁장기를 보급하는 일은 곧 우리의 사명이며 후손들에게도 자긍심을 심어주는 일입니다. 앞으로 방송과 대회를 통해 궁장기를 설명하고 알려 우리의 자랑스러운 장기를 발전 보급하겠습니다. 많은 시청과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